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와, 날씨 장난 아니죠. 엄청나게 덥습니다. 곧 제 영상을 보실 분들은 어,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영상 촬영하고 있는 날 유월 십구일 낮이거든요. 엄청나게 습하고 덥습니다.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어, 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 물건 위치는 여기 있고요. 뒤쪽에 살짝 공백 같은 거 보이잖아요. 바다 맞습니다. 물건 뒤쪽에 바로 주변 대비해서 엄청나게 높은 산줄기가 쭉 이어지고 있고요. 물건지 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경사가 내려가고 있고, 이 낮은 경사 부분에 건축물들이 옹기종기 다 모여 있고, 그 앞쪽으로는 평야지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뒤쪽은 급경사고요. 우리 마을은 전형적인 전원주택지이고 살짝 뒤쪽에 비해서는 완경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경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정면의 개방감이랑 전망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이에요. 대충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인데 살짝 휑한 느낌입니다. 사람 거의 안 보이고 있고요. 여기는 조금 더 멀어, 한 오십 분 정도 거리인데 차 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그 안쪽에 뭐 텐트 꽉꽉 들어차 있고요. 여기가 지금 여름 계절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사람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항구도 있어요. 바닷물이 들어왔을 때 모습. 서울에서 물건지로 가다 보면은 중간에 어, 읍내 들릴 수 있거든요. 딱 보셔도 도로폭이 굉장히 넓고요. 건축물 높이 보세요. 사 층 정도 되는 것 같고, 여기는 병원 빌딩인가 봐요. 오 층도 막 넘어가는 것 같고, 어디야 커피도 있습니다. 커피 한 잔 때리면 좋겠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주차 안 됩니다. 굳이 뭐 여기보다는 주차 잘 되는 편의점 커피 천 원, 천오백 원 하잖아요. 어, 그거 드시면 됩니다. 쭉쭉 들어가다 보면은 왕복 이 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나오고요. 우리 마을은 이쪽 일 차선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주변 환경 보시면은 아까 그런 번잡스러움은 당연히 없고 시골이니까는 그래도 뭐 근생들이 띄엄띄엄 있는 걸로 보이고, 그 안쪽에 보시면은 주택들이 뭐 꽤 많은 편입니다. 그죠? 쭉쭉 들어가다 보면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고요. 도로 폭은 한 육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주택들이 마찬가지로 계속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딱 보셔도 어, 황토벽돌집 이런 거는 지은 지 뭐 한 십 년, 이십 년 된 것 같고, 그 안쪽에도 지은 지 오래되지 않은 주택들, 그 왼쪽으로는 구옥들도 조금 조금 보입니다. 쭉쭉 산 중턱으로 올라가다 보면 도로는 뭐 아스팔트 포장 같기도 하고 공구리 포장된 도로 같기도 하고요. 오늘 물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딱 보셔도 이 층짜리 건축물입니다. 영상 초반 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급경사는 아니고요. 건축물 옆쪽에 담장은 없습니다. 뒤쪽과의 경계는 여기 석축 쌓여있는 거 보이시죠? 뒤쪽 토지 대비해서 살짝 지대가 낮고요. 가까이서 보는 모습이거든요. 뒤쪽 석축의 높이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입찰하실 분들은 반드시 요거 눈으로 가서 확인하시고요. 이쪽의 외벽은 나무 마감으로 보이고 그 위로 하얀색 철제 펜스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런 데서 삼겹살을 먹으면 되지만 이게 도로 변에 있어 갖고 뭐 냄새도 쭉쭉 퍼져나갈 것 같고 사람들이 나를 다 쳐다볼 수 있을 것 같거든.
제 생각에는 삼겹살은 이 안쪽에 마당 쪽에서 먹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살짝 쓰임새가 애매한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여기 천막 같은 거를 좀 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서쪽이고요. 건축물 정면의 방향은 남쪽입니다. 거의 정남향에 가깝습니다. 좋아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도입니다. 십 년 정도 되었고요. 면적은 이 층 합쳐서 이십구 평, 적당한 수준이고요. 구조는 목구조. 아, 요거는 조금 안타깝고요. 외벽은 일부 벽돌로 추정이 됩니다. 간단하게 도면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가 창문이 크잖아요. 거실 같은 위치고요. 뒤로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도 하나 있습니다. 아까 도로변 쪽에 보였던 그 나무 외벽으로 된 곳은 창고라고 합니다. 일 층은 방 하나에 화장실 하나고요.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은 내부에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가 이 층 방, 창문 같은 위치입니다. 화장실 하나 있고요. 제가 테라스 공간 엄청 크다고 했잖아요. 기억나시죠? 이 층은 방 하나에 화장실 하나고 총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되겠습니다. 담장은 보시다시피 하얀색 철제 펜스로 되어 있고요. 대문은 여기 조그만한 거 보이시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곳은 한 이, 삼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현관문은 이쪽에 있고요. 번호키 아닙니다. 우편물함이 있고 계량기 보입니다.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창문 딱 보셔도 주방 쪽 창문이죠. 그렇다면은 주방 쪽 뒷문이고요. 지붕의 마감은 아스팔트 싱글. 쭉 끝까지 보시면은 옛날에는 마당에 천막도 설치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거는 매각에서 제외가 되고요. 이 층을 보면은 외벽은 페인트로 보이고요. 처마 부분 보세요. 상태는 뭐 부서지거나 그런 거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건축물 앞쪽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따로 대문 없습니다. 바로 뭐 빠세석 내지는 흙바닥으로 이어지고요. 판석을 이런 식으로 깔아놨고 그 안쪽에는 잔디마당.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소나무들이 꽤 많이 컸습니다. 따로 담장 대신에 관목을 쭉 심어 놨고요. 그 안쪽에 뭐 탁자도 깔아놨고 옆으로 보시면은 여기다가 천막을 쳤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동쪽이거든요. 거실 창문 아까 설명드렸죠. 그 오른쪽이 방 쪽의 창문이고요. 데크는 쭉쭉쭉 여기까지 이어지는데 뭐 세간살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정리를 해야 되고 마당 수도는 이쪽에 있고 아까 제가 앞쪽 집과의 경계는 이런 식으로 석축이 쌓여 있고요. 도로 보시면은 어, 빵꾸가 가운데 뚫려 있습니다. 관로가 하나 설치되어 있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물건 앞쪽에 개방감이랑 전망은 뭐 딱 보셔도 이 정도면 상당히 어, 훌륭한 편입니다. 그죠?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원래 일억이었습니다. 현재는 반값 오천만 원, 평당 백칠십만 원, 십 년 정도 된 목조잖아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한 오천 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건축물 향도 괜찮은 것 같고요. 당연히 위치가 중요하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강화도에 있어요. 김포시청에서부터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김포 한강 신도시에서는 엄청나게 가깝다. 뭐 삼십 분 컷 가능할 걸로 추정이 되고요. 영상 초반 부분에 보셨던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은 여기입니다. 민머루 해수욕장인데 어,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사람 구경까지 하고 싶으면은 이 아래쪽 동막 해수욕장까지 가야 되는데 도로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한 오십 분 정도는 소요되는 걸로 보입니다. 서울에서 오늘 물건 쪽으로 오다 보면은 군청 소재지 있습니다. 아까 어디야 커피 보셨잖아요. 여기 들려서 마트 가셔도 되는데 깜빡 잊고 못 갔다 혹은 급한 게 있다 하시면은 괜찮습니다. 물건지 주변에 어, 마트 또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있고요. 딱 보셔도 뭐 원래 강화도 자체가 문화재가 굉장히 많잖아요. 오 층 석탑, 석조 여래 입상, 석조 여래 임상, 뭐 식물원도 있고 박물관도 있고 고인돌 공원도 있고 주유소도 있고 편의점도 있습니다. 좋아요. 완전 뭐 이 정도면은 저희가 평소에 보던 동네에 비하면은 완전 번화가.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야, 장난 아닙니다. 주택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요 정도는 옛날부터 있었던 마을이고요. 산 쪽으로 보면은 전원주택 입지잖아요. 오늘 물건이 있는 곳도 전형적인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지도가 잘 안 보여서 확실한 건 아닌데 어, 가까운 곳에 고압선이라든지 축사는 일단 이 화면상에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입찰하실 분들은 요거 현장 답사하시면은 꼭 체크 한번 해 보시고요. 간단하게 도로 분석을 하자면은 지금 현재 표시된 이게 도로거든요. 지목도 도로인데 어, 국공유지 아닙니다. 아, 이거 뭐지? 사유지 도로인데 지분이 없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공유자 수가 육십육 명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도로 관련해서 사용할 때 문제 생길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나중에 뭐 인허가 새로 받아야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잖아요. 어, 그거를 때도 거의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인허가 관련해서는 확실한 거는 공무원한테 물어보셔야 되고요. 토지는 한 필지고요. 땅 모양은 세모 모양, 꼴뚜기 머리같이 생겼습니다. 지목은 대지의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면적은 백이십오 평, 어, 살짝 애매하긴 한데 서울이랑 가깝잖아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밖에 지역지구제를 보면은 문화재 지역입니다. 아, 이거 뭐지? 망했나? 아까 제가 지도에서 잠깐 오 층 석탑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차피 현재 건축물 있잖아요. 뭐 크게 신경 쓸 필요도 없는데 혹시나 나중에 신경 써야 되는 순간이 올 수 있어. 오늘 물건 위치 여기 있거든요. 조그만하게 글씨 뭐라고 써 있어요? 이 파란색은 삼 구역인 것 같습니다. 요 정도면은 거의 문제 생길 확률은 굉장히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평사가 지적도는 안 그려오고 대충 그냥 도면 첨부해 왔거든요. 여기가 도로 표시를 한 거고요. 땅만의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평당 백이십만 원. 이게 현재 반값 칠천만 원이고요. 평당 육십만 원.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보면서 땅의 적정가치를 뽑아 볼게요. 앞쪽에 절대 농지인 것 같죠? 평당 이십오만 원에 실거래가 됐고요. 물건지 주변에 보시면은 육십오만 원, 평당 육십사만 원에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농지에다가 따블을 때리게 되면 오십만 원 정도 나오잖아요. 제가 봤을 때 이 동네의 적정 가격은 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사이이지 않을까. 그랬을 경우 지금 현재 가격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지만은 건축물 가격이 많이 빠졌잖아요. 오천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가격에 들어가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필요한 분들이 없다면은 당연히 또 유찰이 될 거고요. 오늘 보시고 있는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칠공사입니다. 원래 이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을 했는데 유찰 두 번이 됐고요. 현재 최저가 금액은 일억 이천이백만 원, 입찰일은 칠월 구일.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일억 오천만 원이었고요. 건축물은 일 층, 이 층짜리 일억이었습니다. 비고란의 남아양 왕경사지에 위치하는 삼각형의 토지이다. 맨 아래쪽에 보면은 관리가 부실한 편이다. 야, 감정평가사가 이 정도 써왔으면은 진짜 부실한 거예요. 현장 답사 가시면은 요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현재 대항력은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임차인이 한 명 있습니다. 보증금은 일억 육천만 원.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도 없는 것 같은데 현재 최저가 금액이 일억 이천이백이잖아요. 임차인이 보증금을 다 회수 못할 수가 있거든요. 어, 입찰하시기 전에 머릿속으로 이사비를 조금 생각을 하셨다가 나중에 명도 협상하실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엄청나게 덥습니다.